할아버지 고 양춘식 목사, 아버지 고 양용주 목사, 작은 아버지 양치호 목사를 따라 3대째 목회를 이어가는 양진우 목사입니다. 화면 아래에 구독하기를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돈 한 푼도 안 들어요. 돈 들까봐 안 누르는 사람들도 있던데. 그래서 이제 알림 설정을 하면, 이제 매일 오전 6시마다 실시간 생중계 뜨게 됩니다. 제가 오늘은 굉장히 좀 피곤해요. 왜냐면 어제 매일 새벽 3시에 일하지만 어제도 어김없이 새벽 3시에 일어나가지고 새벽 기도에 인도하고, 그리고 토요일마다 교복은행을 해요, 교복. 근데 이제 보통 자원봉사 센터에서 파견한 대학생들이 오는데 어제는 아무도 안 온 거야. <laughs> 어떻게 교복은행장이 지켜야지. 그래서 지키는데 또 이상하게 제가요, 어디 식당을 가면 자리가 텅 비었는데도 내가 온 다음부터 했잖아요. 사람들이 막 줄줄줄줄 그런 사람이 있다며, 사람 몰고 다니는 사람. 근데 2주 전에는 대학생들 있을 때는 사람들이 별로 안 오더니, 야, 그냥 한 번에 한 가정씩 계속 밀려 들어오는 거야. 어? 뭐 밥 먹을 시간도 없이 계속 밀려 들어오는 거야. 그게 이제 오후에는 또 제가 어김없이 일자산에 전도하러 나가요. 전도 이제 전도 예쁘게 만들 건데, 이제 그래서 이제 거기서 이 중년들하고 막 이렇게 하다가 대화하다가 5시에는 우리 서서 피택 장로님 때 신년 축복 대신방을 갔다가, 그리고 오는 길에 이게 마무리 못한 공부가 있어요. 난 그러면 성이 안 차요. 도서관에 있다가 10시에 딱 도서관이 10시면 닫거든요. 그래서 이제 도서관 2시 집에 왔고 10시 반경에 이렇게 누웠어요. 잠이 안 오네. 이게 피곤하면 더 잠이 안 와. 가만 또 커피를 또 여기저기 다니면서 커피를 많이 먹었어. 커피 마시면 잠이 안 오거든. 근데 이제 하나님께서 어떻게든 힘을 주셔가지고, 못 일하겠다 이랬는데도 힘을 주셨고, 이상하게 설교 시간만 되면 힘이 막 솟아올라요. 자, 오늘 그 말씀이에요. 에스겔서 20장의 말씀은 뭐냐면, 하나님이 원하는 게 있어. 뭐냐면 나한테 힘을 공급받아라. 네가 어떻게, 니를 도대체 딴 데 가서 뭘 하냐 이거예요. 딴 데 가서. 어? 자, 그래서 하나님이 왜 우리한테 힘을 주시냐면 하나님의 영광 받으려고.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의 일문 일답에서 얘기한 것처럼 하나님의 명예 때문에 살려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런데 끝까지 말 안 듣는 사람들 있죠. 그 하나님이 반드시 저주를 내줍니다. 아, 무슨 사랑의 하나님이신데. 그건 네 생각이야. <laughs> 어? 구약은요, 아주 막 저주의 하나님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겁나 죽겠어. 구약 보다가. 어? 에스겔서 20장에 보면은요, 이 내용을 보면은 하나님이 이 남유다를 완전히 멸망시키기로 결심을 한 게 딱 나와요. 자, 봐봐요. 1절에 보니까 일곱째 해 다섯째 달 열째 날에, 이게 뭐예요? 포로로 끌려간 거였잖아요. 일곱째 해 다섯째 달 열째 날에 이스라엘 장로 여러 사람이 여호와께 물으려고 와서 내 앞에 섰으니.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이제 한 11개월 만에 온 셈이죠. 그죠? 한 11개월 만에. 이 사람들이 이제 11개월 만에 이제 한 온 셈인데, 근데 이제 뭘 왔어요? 여호와께 물으려고 왔어요. 그리고 누구한테 갔느냐? 에스겔 앞에. 근데 이거는 구약시대 때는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 만나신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 구절을 갖고 이단 사이비들이 잘 사용해요. 오늘날은요, 여러분, 베드로전서 1장 말씀대로 모든 성도가 다 왕 같은 제사장이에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왕, 선지자, 제사장직 3직을 다 통합을 해갖고 사역하시다가 제자들한테 위임했잖아요. 우리 제자들 모두가 다 이걸 만인 제사장설이라고 하는데, 이건 개혁교회만 있는 거죠. 만인 제사장설. 그러니까 모두가 다 선지자가 된 시대예요. 여러분, 이 가스라이팅 당하고 그루밍 당하면요, 그 그루밍 당할 때 판단을 못하게 합니다. 왠지 아세요? 자기한테 와야 뜨거지게. 그래서 막 달궈버려, 달궈버려. 마치 무당들이 막 푸닥거리게 딸랑딸랑딸랑 하면서 막 에 하고 막 이러잖아요. 그 엑스타시. 그 사람을 판단 못하게 한다니까. 한국 기독교에게 필요한 건 뭐냐면요, 정신 똑바로 차리고 예수 믿는 거예요. 한국교회에 필요한 거는 정신 똑바로 차리고 예수 믿는 거예요. 나 어제 충격적인 얘기를 들었어요. 심방을 가갖고. 성도가 목회자들 바라보면서 목사님들은 이 엄혹한 시대에 왜 이상한 소리를 하신대요? 아니, 목사들이 정신 똑바로 얘기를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이 시대를 향해서. 근데 왜 저 무당표를 든대 이러는 거야. 난 그 할 말이 없더라고.
할머니 내가 무슨 말을 하겠어요? 내가 그 사람 내일 속이 들어가겠어요? 뭐 하겠어요? 근데 재밌는 게 뭐냐면 이 에스겔 시대도 그랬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이 사람들이 우상숭배 점치는 자들 주술사들 같이 그러니까 꼴도 보기 싫어하고 멸망시켜버렸잖아요. 근데 갔는데 이제 장로들이 여러 사람이 와갖고 하나님께 물으려고 와요. 응? 근데 3절 봐봐요. 하나님 뭐라고 하시나? 인자야 이스라엘 장로들에게 말하여 이르라. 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느니라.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봐봐요. 재밌어요. 아, 이게 성경이 왜 이렇게 재밌는지 몰라. 난 드라마를 안 봐요. 왜냐면 제일 재밌는 게 성경 드라마예요. 성경 드라마. 그 성경을요 막 첫째, 둘째, 셋째 이렇게 보면 아주 피곤해. 다 잠잔다고. 여기 보면요, 이게 보면 이야기야, 이야기. 내러티브. 그러니까 우리가 삶이 이야기 아니에요, 이야기. 응? 우리가 뭐 첫째, 둘째, 셋째 이렇게 나갑니까? 듣기는 편하지, 간단하고. 근데 이야기야. 그러니까 재밌는 거 봐봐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장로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나? 자, 3절에 이어집니다. 너희가 내게 물으려고 왔느냐? 야, 너 나한테 물으려 왔어? 내가 나의 목숨을 걸고 맹세하느냐? 하나님 목숨이 어디 있어요? 목숨이란 게 목숨이란 거예요. 이 목이란 게 이 뇌에서 내려오는 명령체계가 다 목을 지나잖아요. 중추신경을 통해서. 그리고 숨도 다 여기를 통해. 그러니까 목이 딱 잘리면 끝나기 때문에 이걸 목숨이라고 해요. 숨이 목에 있다. 그래서 우리가 사람 기다릴 때 길목이라 길목. 길목이 잘리면 어떻게 돼요? 그 사람 못 와요. 그처럼 길목, 목숨, 이게 목숨, 목숨. 근데 주님, 하나님의 목숨이 어디 있어요? 근데 내가 나의 목숨을 걸고 맹세하는 얘기, 이건 뭐냐면, 응? 이 에스겔이 어떻게 표현할 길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해서. 그렇지 않겠어요? 응? 그러니까 뭐냐면 하나님이 하나님의 명예를 걸고 얘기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가 내게 묻기를 내가 용납하지 아니하리라. 야, 이게 뭐래 이게. 하나님한테 물으려 온 백성들한테 야, 너 나한테 묻지 마. 이 얘기예요. 응? 아니, 네가 왜 물어? 네가 왜 나한테 물으러 와? 어? 내가 분명히 너한테 얘기했지. 5절에 보니까 옛날에 야곱의 집, 이스라엘 백성들이 얘기하죠. 야곱의 집을 통해서 애굽 땅에서 이렇게 출애굽시킬 때 나는 분명히 하나님이라고 얘기했지. 스스로 있는 자. I am who I am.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야훼. 역사에 참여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이제 그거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내가 이르게 했다고 했는데, 그리고 그 너희들 우상을 섬기지 말았지. 7절 봐봐요. 너희는 눈을 끄는 바 가증한 것을 각기 버리고 애굽의 우상들로 말미암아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라 하였으나, 한국말은 쭉 이어지는 거 봐야죠. 하였으나, 그러나, 응? 8절 보니까 그들이 어떻게 했어요? 내게 반역하여, 자, 반역을 이렇게 반역. 남유다를 축복 주셔갖고 예수 그리스도의 선조가 되게 하시려고 했는데 이 인간들이 반역해 버렸어요. 하나님께 반역해 버렸어요. 그 반역은 뭐냐? 반역 뭐냐? 우리 반역 그러면은 막, 무당 그 전 정보사령관 중심으로 해갖고 무당이 막, 야, 니들 선 넘는 날이니까 이날이 좋고, 이날, 야, 이씨, 그냥 나라를 뒤집어 엎어가지고 저거 말하는 놈 싹 다 잡아다가, 나는 반국가 세력, 막 좌파 세력 그래갖고 어디 뭐 옛날 막 운동권 이렇게 생각했는데, 아니, 한동훈이 무슨, <laughs> 한동훈은 그 사람은 언제나 반공주의자예요. 사살대상. 와. 그 나는 이게 우리나라 이 철학의 어떤 개념을 모르겠어. 근데 8절 보니까 그들이 내게 반역하여. 반역. 막 그 반란, 반역, 역적, 역모. 응? 근데 반역하는 게 뭔가, 여러분 그런 거 생각하지 마세요. 이 세상 사람들의 그 사건은 바라보지 마세요. 100년만 지나가봐 누가 기억하나? 어? 누가 이겼다 누가 졌다 뭘 이렇게 시끄러워. 목사님들 광장에서 다 들어와. 교회로 다 들어와. 좀 조용히 기도하라고. 왜 여러분 있잖아요. 가톨릭은 이번에 막 심할 정도로, 와, 이번에 완전히 막 그냥 그 막 무당 조건이 뭐냐면서 신부님들 엄청나게 심할 정도로 호되게 했어요. 근데 그분들이 왜 인정받는지 알아요? 옛날에 87년도도 기억나죠? 나가려면 그냥 한꺼번에 싹 나가버려. 안 그러면 평상시에 조용히 기도해. 그러다가 한 말 할 때 한꺼번에 확 모여갖고 확 해버려. 그냥. 이건 조금 이 사람은 저소리하고 저 사람은 저소리하고 이 사람은 윤석열 아이뻐, 이 사람은 아이 윤석열 아이 미워. 왜 그딴 식으로 사냐고. 한국교회 망합니다. 미꾸라지기 한 마리 때문에 물 다 흐르지는 거예요, 여러분. 다 들어와, 다 들어와. 자, 그래서 그들이 내게 반역하여, 반역하는데 뭐라 하냐면 봐봐요. 반역이 뭔가. 그런 게 아니야. 지금 이 계엄령 그게 아니야. 아니라고. 잘 봐요. 이 민족이 국가 민족이 살까 죽을까를 묻지 마. 왜냐하면 여기에 답이 나와. 8절. 8절 봐봐요. 반역이 뭐냐? 반역이 내 말을 즐겨 듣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즐겨 듣지 않는 게 반역이에요. 이 사람들 남유다가 그 반역한 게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즐겨 듣지 않냐고. 그들의 눈을 꺼버려요. 응? 왜 눈을 끌까? 눈 끈다는 거는 하나님을 바라본 눈을 닫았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뭐예요? 가증한 것을 각기 버리지 아니하며. 가증한 걸 안 버려. 그게 뭐예요? 우상이에요. 구체적으로 나오잖아요. 애굽의 우상들을 떠나지 아니하므로 내가 말하기를 내가 애굽 땅에서 그들에게 나의 분노를 쏟으며 그들에게 진노를 이루리라 하노라. 그러니까 뭐냐면 니들 나한테 뭘 물으러 오냐. 나 너 멸망시키기로 이미 작정해서 묻지 마. 묻지 마. 묻지 마. 관광이 아니라 하나님 묻지 말라. 묻지 마. 야, 니들 네 국가 민족 우상숭배와 점치는 자와 주술사 때문에 내가 역겨워갖고 니들 버려버릴 거야. 니들 엄청나게 잘 살던 다윗과 솔로몬 때 엄청나게 잘 살던 그 나라가 쫄딱 망해갖고 포로 되는 건 내가 한번 더 보여줄게. 응? 이 정신 못 차린 놈들아. 그 얘기예요. 이게 원인이야. 원인이 8절의 원인. 왜 내가 너희들 말을 안 듣고 니들 아무리 기도해봐라. 틀렸어. 이제 기회 놓쳤어 이 얘기야. 여러분 기회 놓치기 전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사람의 몸도 그래요. 아주 간단해요. 2리터씩 물 먹으면요 변비도 없고요. 변비 없으면 독성도 없고요. 여러분 그 엘비스 프레슬리인가? 그 사람 왜 죽은지 알죠? 변비 때문에 죽었어. 이거 있잖아요. 물 2리터 먹는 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요. 우리 몸이 70% 물이거든. 근데 평상시에 얘기를 하잖아요. 물병 안 들고 다녀. 나는 아예 물병 아예 들고 다녀. 하루에 한 2리터 먹거든. 근데 여러분 이 감기 치료도 안 해. 근데 막 한번 막 나는 저기 말라리아 걸리거나 이럴 때는 완전히 죽을 뻔했는데 그때를 빼고는 아주 그냥 생생해, 생생해. 생고모 같아. 남들 그때 예전에 변승환 전도사하고 나를 한 이틀 따라다니더니 목사님 체력 대단하시네요. 깡말라고 체력 대단하시더라고요. 근데 아무튼 8절에 보니까 이게 원인이야. 이게. 근데 자 13절 봐봐요. 13절. 그러나 이스라엘 족속이 광야에서 내게 반역하여 사람이 준행하면 그로 말미암아 삶을 얻을 나의 율례를 준행하지 아니하며 나의 규례를 멸시하였고 나의 안식일을 크게 더럽혔으므로 내가 이르기를 내가 내 분노를 광야에서 그들에게 쏟아 멸하리라 하였으나.
이 반역이 또 나오죠. 근데 뭐예요? 거기에다가 규례를 준행하지 않냐고 규례를 멸시했는데 뭐예요? 반역이 뭐냐면 나의 안식일을 크게 더럽혔으므로. 안식일이 구약시대 때는 토요일이었어요. 그 마지막 날 개념이고, 그래서 안식 후 첫날에 예수께서 부활하시잖아요. 그래서 유대교와 선을 긋기 위해서 유대교는 지금도 토요일날 제사 드리고 토요일날 하는데, 우리는 안식 후 첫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을 기념하는 그리스도교가 된 거예요. 그래서 그들과의 구분을 하기 위해서 그들은 토요일, 우리는 일요일이야. 지키는 날이. 그런데 이거를요, 하나님께서 안식의 규례를 창조 때부터 세우셨어요. 창조 때. 하나님이 6일을 창조하시고, 지금 바빠갖고 이걸 찾아도 읽어드릴 수 없습니다. 시간이 없어가지고. 그 창세기 2장 1절부터 보면요, 하나님이 일을 마치심에 노동을 마치고요, 어떻게 하면 제7일째 안식하였다. 이거는요, 창조의 규례, 창조의 규례. 아예 하나님이 처음 천지를 창조하시고 만든 규례가 뭐냐면 안식의 규례예요. 세상 것 다 치고 하나님께 예배하라는 거예요. 예배. 응? 쉬고 예배하라는 거예요. 안식일을 더럽힌 거예요. 이게 반역 중에 제일 큰 반역이. 그러니까 뭐냐면 주일 성수 않고, 아이 뭐 오늘 좀 뭐 오늘 뭐 바이어가 오는데 오파상으로 내가 야 이거 100억짜리 들어오는데 곧 다시 해봐. 기업은요, 평균이 우리 대한민국은 23.5년이야. 엄청나게 짧은 나라예요. 기업하면 망한다고 생각하면 돼. 23.5년이야. 젊었을 때 청년 창업 23.5년이니까 평균. 삼성 요즘에 막 추락하는 거 봐봐. 지금 난리가 아니잖아. 자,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했냐. 그 과거의 역사가 있어요. 15절에 보니까 또 내가 내 손을 들어 광야에서 그들에게 맹세하기를 내가 그들에게 허락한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요 모든 땅 중에 아름다운 곳을 그들을 인도하여 드리지 아니하리라 한 것은. 그러니까 니들 이렇게 말 안 들으면 내가 안 집어넣는다고 했지. 근데 왜 내가 너희들을 이렇게 지금 야단치느냐면, 자, 20절 봐봐. 20절. 하나님이 대안이에요. 또 나의 안식일을 거룩하게 할지어다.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의 표징이 되어 내가 여호와 너희 하나님 줄을 너희가 알게 하리라. 하나님 두 가지예요.
제발 좀 주일 성수해라 이거예요. 그게 내 백성의 표시다. 천국 간 사람의 표시다. 우리 할아버지 목사님은 이거 좀 이 설교 때문에 조금 이단선 전쟁이 한번 올라온 적이 있었는데, 한 주님이 안식일날, 아니 뭐야, 주일날 주일예배 때 오시면 좋겠다고 그 말씀했다가 막 이게요, 이게 여러분 있잖아요. 사람들이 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영상 막 찍고 안 하는 줄 알아요? 신학적으로 위험하니까. 이게 정적은 꼭 있거든. 막 걸고 넘어지려고 하거든. 아무리 해봐라. <laughs> 내가 조직 신학하는 사람이고 박형룡의 조직 신학을 가지고 그냥 달달달 외우는 사람이니까 안 벗어나게 탁탁탁 하면 돼요. 근데 아무튼 간에 그 정도로 주의를 강조하셨어. 그 정도로. 그 정도로 주의를 강조하셨다니까. 난 그래서 이 주의를 어기면 죽는 줄 알아요. 우리 가문에서. 근데 내가 여호와 너희 하나님 줄을 너희가 왜 그러냐. 안식일을 하는 게 뭐냐면 하나님을 알게 하려는 거예요. 응? 자, 그래서 이제 빨리 들어갑니다. 이제 31절에 보니까 너희가 또 너희 아들을 화제로 삼아 불 가운데를 지나면, 이게 몰렉 종교죠. 몰렉. 그 다음에 오늘까지 너희 자신을 우상들로 말미암아 더럽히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내게 묻기를 내가 용납하겠느냐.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하나님 삶이 어디 있어요. 영원하신 분이 알파 오메가인데 이거는 굉장히 사람 의윤화시킨 거죠. 너희가 내게 묻기를 내가 용납하지 않냐. 안 들어준대. 너 주일성수 안 하면 네 아무리 와서 기도해라. 네 안 들어준다는 거예요. 주일성수가 그렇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럼 대안이 뭐냐? 하나님 대안 좀 얘기해 주세요. 44절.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너희의 악한 길과 더러운 행위대로 하지 아니하고 내 이름을 위하여 행한 후에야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주님 말씀대로 사는 오늘 주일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이제 결론을 맺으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행위를 판단하는 기준으로 모세 언약을 언급한 거예요. 그러니까 언약을 잊지 말라는 거예요. 이 언약은 이 주인과 종의 관계, 이 관계에서 맺어진 거죠. 그러니까 노예 상태로부터 해방시킨 하나님이 그 언약 백성들에게 언약의 조항들 중에 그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고 하는. 그래서 그들의 삶을 판단하는 기준이 뭐냐면 안식일이란 거예요. 그러니까 신약적 개념은 주일이란 거예요. 이 십계명에 분명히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그 주일성수를 않는 것을 우상숭배자라는 거예요. 복잡하지 않아. 마음에 콩밭이가 있으니까. 아, 이런 분들이 있어요. 근데 특수직업들이 요즘 많아요. 지하철을 공사를 다닌다든가 이런 사람들 어쩔 수 없어. 근데 참 그런 사람들도요, 열정을 갖고 근무 중에도요, 세상에 이 유튜브로 예배를 참여하더라고요. 야, 그 노력. 그래서 이제는 특수직업을 위한 저녁 예배를 우리는 신청을 하면 꼭 해줘요. 공식 예배 시간 없지만, 그리고 새벽에 한다든가 저녁에 한다든가, 그게 열정이거든. 난 주일 예배 성수만큼만 하겠습니다 하면 그건 언제든지 목사들이 출장 예배도 해줘요. 출장 예배도. 그래서 여러분 이 대한민국에 살고 죽느냐는 주일이 동시에 쉬느냐 안 쉬느냐. 그래서 큰 교회들 있잖아요. 가급적이면, 예? 왜 서울 중심가에 있는 교회가 왜 저쪽 수원 교구를 만드냐고. 나눠. 그 사람들 왔다 갔다 하면서 그게 출퇴근하는 건 똑같이 그 지역교회 중심으로 이렇게. 지역교회 중심으로. 근데 어쩔 수 없는 경우가 있어 또. 어쩔 수 없는 가족교회라든가 <laughs> 어쩔 수 없는 경우가 있어. 이거는 또 이게 이렇게 철학적으로 이게 동일체. 예? 나는 이게 아니면 안 나갑니다. 이런 사람들도 있어요. 이제 그런 경우를 제외하고는 이제 지역 중심으로. 지역 중심으로. 자, 그래서 여러분, 오늘 주일 성수에 운동을 해서 정말 축복받는 우리 국가민족을 만듭시다.